그 특히 우리가 무릎 꿇는 동작을 할 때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대부분 이렇게 닐링 포지션을 했을 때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먼저 해주는 게 뭐죠? 매트를 접어서 무릎 밑에 넣어주거나 수건 같은 거 대주죠. 근데 이런 방법은 직접적인 압력을 완화시켜주기 위함인 건 맞는데 잠깐 동작을 하다가 바로 다시 아픈 경우가 많잖아요. 자, 무릎뼈는 여기 허벅지 앞쪽 근육, 우리 넙다리 곧은근에 연결돼 있어요, 끝부분에. 근데 이 근육에 힘이 없는 상태, 무릎을 바닥으로 누르게 되면 압박이나 혹은 뭐 한쪽으로 밀리면서 통증이 바로 생길 수 있겠죠. 대부분이 고관절이 접혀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우리 골반에 살짝 후방경사시켜서 허벅지 앞쪽에 신장력 한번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뒤쪽에 있는 다리, 우리 정강이나 우리 발끝 세우고 있으면 발가락으로 누르셔도 됩니다. 다리 뒤쪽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키가 커지고 척추가 길어진 느낌 한번 받아보게 해볼게요. 회원님이 무릎에 통증을 호소하면 우리가 바로 적용해봐야 되는 게 이런 부분이잖아요. 앞쪽 허벅지 먼저 신장시켜 볼게요. 신장력을 줬어요. 그럼 엉덩이도 활성화가 되겠죠. 그리고 다리 뒤쪽으로 체중 분산까지 확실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무릎에만 집중되고 있는 무게감을 확실하게 분산시켜서 덜어줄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큐잉을 다 해봤는데도 아프시다고 하시면 그거